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11장 13절에서 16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방인인 너희에게 말하노라. 내가 이방인의 사도인 만큼 내 직분을 영광스럽게 여기노니 이는 혹 내 골육을 아무쪼록 시기하게 하여 그들 중에서 얼마를 구원하려 함이라. 그들을 버리는 것이 세상에 화목이 되거든 그 받아들이는 것이 죽은 자 가운데에서 살아나는 것이 아니면 무엇이리요? 제사하는 처음 익은 곡식 가루가 거룩한즉 떡덩이도 그러하고 뿌리가 거룩한즉 가지도 그러하니라. 아멘. 오늘 이방인을 위한 사도 바울의 권면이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13절에서부터 16절까지 읽었지만 다음 주에 나누게 되어질 24절까지의 말씀을 보게 되어지면 그 말씀은 모두가 다 청종해야 할 대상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 대상에 관해서 오늘 읽은 말씀의 13절 상반절에 나오는데요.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이방인인 너희에게 말하노라, 그렇게 기록하고 있지요. 그러니까 이 본문은 이방인에게 사도 바울이 하는 권면입니다. 이렇게 직접적으로 사도 바울이 청종의 대상을 구체적으로 언급하게 되어질 때에는 그 서신을 듣게 되어지는 가운데 그 청종의 대상을 향해서 잘 들어라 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서 주목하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오늘의 이 본문 말씀은 로마 교회에 있어서 특별히 이방인들에게 너무나 중요한 권면이라고 하는 것을 암시하게 되어집니다. 그렇게 이방인들을 주목하여 청종하도록 분위기를 만든 후에 사도 바울이 가장 먼저 꺼낸 첫 마디가 자신이 이방인의 사도가 된 것을 나는 영광스럽게 여긴다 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여기 영광스럽게 여긴다 라는 말에서 사도 바울이 얼마나 그 이방인의 사도가 되어진 것을 정말 감사하고 기뻐하고 소중하게 생각하는지를 이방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것이지요.
이 말을 듣는 이방인들은 순간 굉장히 놀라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어집니다. 사실 로마 교회는 평안한 가운데 있지 않았습니다. 분열 가운데 있었지요. 그러므로 유대인과 이방인의 사이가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유대인이라고 하는 말만 들어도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렇게 꼴보기 싫은 유대 그리스도인들 때문에 이방인들은 지금 이 로마 교회가 분열이 일어났다라고 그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사실은 서로가 싸운 것인데 말이죠. 그런데 그 유대인들 중에서도 내노라 할 만한 유대인에 속한 이 사도 바울이 마치 이방인들이 받은 그 상처받은 마음을 알아주기라도 하듯이 내가 이방인의 사도가 된 것을 영광스럽게 여긴다 라고 말을 했으니 이 한마디 말에 이 이방인들의 닫혀져 있었던 그 마음들이 어느 정도 열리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때 사도 바울은 이제 14절의 말씀을 이어가는 것이죠. 자, 14절에 있는 말씀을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혹 내 골육을 아무쪼록 시기하게 하여 그들 중에서 얼마를 구원하려 함이라. 자, 이방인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것을 영광스럽게 여긴다 했던 사도 바울이 갑작스레 그 이유를 말하는데요. 전혀 앞절과 자연스레 연결되어지지 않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즉 이방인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것을 영광스럽게 생각한다라고 했으면 그 다음 자연스레 나오게 되어지는 것이 무슨 말이라고 생각을 하겠습니까? 이방인들이 듣기에 좋은 말, 이방인을 기쁘게 하는 말, 그런 말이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아마도 그런 말이 나올 줄 알고 이방인들은 내심 기대하면서 청종했겠지요. 그런데 그 청종하고 있던 이방인에게 사도 바울이 전한 말은 이방인에 관한 게 아니에요. 이스라엘에 관한 자신의 소망을 말하고 있습니다. 즉, 내가 이방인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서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을 보고, 그리고 그 열매들, 하나님 맺어주시는 것들이죠. 그 하나님 맺어주시는 열매들을 보게 되어지면서 혹여라도 내 골육 이스라엘이, 유대인들이 시기하는 마음, 질투하는 마음을 품게 해서 그들 중에 단 얼마라도 나는 구원받기를 원한다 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사도 바울이 이스라엘을 사랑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들의 구원을 사모하고 있는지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다시 한번 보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러한 모습들은요, 오늘의 본문에만 있는 게 아니고 우리가 지난번에도 살펴보았습니다만 9장에도 있고요, 10장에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계속 반복이 되어져요. 강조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것은 목마름이에요. 목마름. 하나님 앞에서 가지고 있는 사도 바울의 채워지지 않는 영적인 목마름입니다. 여러분, 이런 목마름이 우리들에게도 있어야 돼요. 우리들에게도 있어야 됩니다. 우리의 일생이 다하도록 노력하고 노력하고 해도 채워지지 않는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거룩한 목마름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그 거룩한 목마름이야말로 나를 안주하지 않게 하기 때문입니다. 그 거룩한 목마름이 나로 하여금 세속화되어지지 않도록 끊임없이 지켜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거룩한 목마름이 내 안에 있을 때 나를 교만하게 하지 않습니다. 그 거룩한 목마름이 나를 영원토록 주님께로 이끌어가기 때문에 그런 것이지요. 여러분, 여러분에게는 이런 거룩한 목마름이 지금 있으신가요? 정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자 하는 그 가운데에서 끊임없이 타오르게 되어지는 내 안에 정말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러한 삶을 살기 위한 그러한 목마름들이, 거룩한 목마름들이 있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없다면 이건 불행한 거예요. 없다면 만들어야 해요. 내 삶의 원동력이 되어지고 내 삶의 비전이 되어지고 내 삶의 이유가 되어지고 내 삶의 목적이 되어지는 그리스도인으로서 반드시 가져야만 하는 그런 소망, 그런 꿈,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비전, 이것이 내 안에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것이 여러분에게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자, 이제 15절에 있는 말씀을 보겠습니다. 15절에 있는 말씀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을 버리는 것이 세상의 화목이 되거든 그 받아들이는 것이 죽은 자 가운데에서 살아나는 것이 아니면 무엇이리요. 자, 본문에서도 누구를 말하고 있느냐면 그들은 하면서 유대인들을 말하고 있어요. 근데 이걸 누구에게, 대상을 누구에게? 이방인들에게. 계속해서 이방인들에게 유대인을 강조하고 있어요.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버림받은 유대인들이죠. 그 버림받은 유대인들 때문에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여러분 아시지 않습니까? 라는 거예요. 뭐예요? 세상에 화목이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말은 이스라엘의 그 일부가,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제외한 그 일부들, 버림받은 자들이죠. 그들이 버림받음으로 인해서 뭐예요? 이방 사람들에게 복음이 전해지지 않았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방인들이 구원을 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진 것 아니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이 넘어지지 않았다면 너희들에게 그 복음이 가지 않았을 것 아니냐라고 하는 이야기죠. 구원받지 못했을 것 아니냐라고 하는 말이에요. 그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사도 바울이 말합니다. 그러니 그 받아들이는 것, 다시 말해서 버림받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은혜로 복음을 받아들이는 것이 이루어질 때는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지겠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과연 어떻겠느냐? 상상해보라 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때는 마치 죽은 자 가운데에서 살아나는 것, 그것이 아니면 무엇이겠느냐라고 말하고 있지요. 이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바울이 본문에서 이스라엘이 버림받은 것을요, 마치 지금 무엇에 비유하고 있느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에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버림받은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같은 것처럼 그렇게 비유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버림받은 것은 실패가 아닌 하나님의 큰 계획 속에서 이루어진 인류를 향하신 구원의 계획 가운데 속한 하나의 과정으로 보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요? 왜 그렇게 봅니까? 이스라엘이 버림받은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세상을 화목하게 하시는 그 이스라엘을 버림을 통해서 이방인의 사람들을 구원하게 되시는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하나님이 이루셨거든요. 그러니 이스라엘이 버림받은 것은 실패가 아니라는 것이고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버려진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은혜로 돌아와서 구원을 받는 것을 마치 하나님께서 살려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활에 비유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버림받은 이스라엘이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처럼 겉으로 보여지기에는 모든 것이 다 실패하고 이제 끝났다, 버려졌다, 그렇게 생각하게 되어질지 모르지만, 보여질지 모르지만 언젠가 하나님의 정하신 때에 하나님의 은혜로 버림을 받은 이스라엘이 복음을 받아들여서 구원을 받게 되어진다라고 한다면 그 구원받은 이스라엘 통해서 하나님께서 행하실 그 구원의 역사가 얼마나 풍요롭겠느냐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러면서 그 풍요로움을 어디에다가 연결시키고 있느냐 하면 사도 바울이 예수의 부활에다가 연결시키고 있다는 거예요.
버림받은 이스라엘이 복음을 받아들이게 되어지면 어느 때요? 하나님의 때에. 왜요? 그것이 하나님의 계획이거든요. 지난번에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안에서 모든 사람들이 다 구원을 받게 되어지는 날이 반드시 온다 라고 하는 거죠. 그때 이스라엘이 돌아오게 되어질 것이고 이스라엘 통해서 하나님 역사를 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때에는 그 예수의 부활과도 같은, 다시 말해서 우리가 전혀 지금까지 보지 못했고 볼 수 없었던, 경험할 수 없었던 부흥을, 영적인 그러한 놀라운 은혜들을 말로 표현할 수 없고 뭐라 말할 수 없는 그런 하나님의 신묘막측하고 엄청난 그 구원의 역사가 마치 예수의 부활처럼 이스라엘을 통해서 온 세상에 풍요롭게 펼쳐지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런 유대인에 관련되어진 메시지들을 사도 바울이 왜 로마 교회에, 특별히 그것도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에게 주목하게 하고 청종하게 하면서 그 정말로 진심으로 말하고 있는 것일까? 도대체 사도 바울이 이방인들에게 무엇을 말하고 싶은 것일까? 라고 하는 것이죠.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에게 유대인을 포기하지 않으셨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각인시켜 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구원에서 소외된 자들처럼 배척하거나 거부하지 말라는 겁니다. 사실 사도 바울이 유대인입니다. 예수님을 다메섹 도상에서 만나기 전에 사울이었을 때 어떤 삶을 살았습니까? 예수를 믿는 자들 다 핍박하고 죽이는데 앞장섰던 사람 아닙니까? 살인자죠. 거기에 목숨 건 사람이 사도 바울입니다. 유대인 중에 유대인, 정말로 이 이방인들이 두려움에 떨게 되어지고 그리스도인들이, 유대 그리스도인들이 벌벌벌 떨게 만들었던 사람이 사울이었다니까요. 율법에 대하면 누구와도 논해도 뒤지지 않는 사람이에요. 철저하게 배운 사람입니다. 율법에 목숨을 걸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예수를 믿는 자들은 다 죽여야 된다 이렇게 생각했던 사람이 사도 바울이었어요. 그런데 그가 지금은요, 은혜로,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어지면서 완전히 바뀌지 않았습니까? 완전히 새로워졌죠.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어지니까, 인격적으로 만나게 되어지니까 그 속에서 이분이 정말 누구냐라고 하는 것을 그가 말씀을 통해서 찾게 되어지고 그리고 연구하지 않았겠습니까? 사도 바울이 예수를 만나고 바로 복음 사역 전하고 막 그랬던 게 아니거든요.
10여 년간의 공백이 있습니다. 그 공백은 무슨 기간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준비시키는 기간이지요. 그래서 이제는 핍박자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이방에 전하는 사도로 쓰임을 받고 있는 거예요. 이 산 증인이 바로 이 사도 바울인 것입니다. 이처럼 나 같은 골수분자에 속한 유대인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서 택하심을 받아서 예수님을 만남으로 철저하게 회개하게 되어지고 하나님께 붙들림을 받아서 이렇게 쓰임을 받는데, 하물며 나와 같은 그 골수분자 같은 유대인들이 단 얼마라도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서 구원을 받게 되어진다라고 한다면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일으키겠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방인 그리스도인들 여러분이요, 제발 유대인들을, 특히 이 로마교회 안에 있는 유대 그리스도인들을 배척하지 마십시오 라고 하는 거예요. 사랑하십시오 라고 하는 거예요. 이제 16절에서 바울은 유대 그리스도인들과 이방 그리스도인들은 서로 분열하고 다투는 싸우는 그런 관계가 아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 드려진 자로서 연합하고 공존해야 하는 관계인 것을, 존재인 것을 가르쳐 줍니다. 자, 16절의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제사는 처음 익은 곡식 가루가 거룩한즉 떡덩이도 그러하고 뿌리가 거룩한즉 가지도 그러하니라. 자, 본문에서 말하는 제사는요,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입니다. 그리고 제사에 비유되어서 이 제사의 비유에서 강조되는 것은 처음 익은 곡식 가루 그리고 떡덩이죠. 이 비유는 지금 누구에게 하고 있는 것입니까? 이방인들에게. 그렇죠? 이방인들에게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하나님께 구별되어진 그 하나님께 구별됨으로 바쳐진 처음 익은 곡식 가루는 로마 교회 내에서 누구일까요? 누구이겠습니까? 누구이겠어요? 누구죠? 유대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유대 그리스도인들. 그러면 떡덩이는요, 로마 교회 내에서 유대 그리스도인들의 뒤를 이어서 복음을 받아들이게 되어진 이방 그리스도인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 뭐예요? 유대 그리스도인들과 이방 그리스도인들은 모두 다 뭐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거룩한 사람들이라는 얘기예요. 구별되어진 사람들이라는 얘기죠. 한 운명 공동체라는 거죠. 죽어도 같이 죽고 살아도 같이 사는 그런 운명 공동체라는 말입니다. 그러면 그 다음 나무에 비유해서 나오는 뿌리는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자, 이 뿌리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나무의 근본이지요.
근본 아닙니까? 그렇다면 나무가 이스라엘이라고 했을 때 그 이스라엘을 존재케 한 그 보이지 않는 뿌리, 그 뿌리는 무엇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까? 제가 생각하기에는요, 이스라엘의 선조예요. 이스라엘의 선조입니다. 그러면 그 이스라엘의 선조는 누구입니까? 이스라엘의 선조하면 떠오르는 사람이 누가 있죠? 누가 떠올라요? 아브라함이 떠오르죠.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그렇죠? 창세기 15장 6절에 보게 되어지면 왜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되는지 알아요? 그것을 가르쳐주고 있어요. 창세기 15장 6절을 보게 되어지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그렇게 인정해 주시는 그런 말씀이 나옵니다. 자, 그 말씀을 한번 여러분들 찾으실 수 있는 분들은 한번 찾아보시고 제가 읽어드릴게요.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그랬습니다. 자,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었을 때 그 믿음을 하나님께서 뭐로 여기셨다고요? 의로 여기셨다. 구원을 베풀어 주셨다. 그럼 여기서 중요한 한 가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의로 여겨주셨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죠? 그때가 율법의 이전의 시대입니까? 아니면 율법 이후의 시대입니까? 이전이죠. 네, 이전이에요. 그러니까 모세 때에 율법이 주어졌는데 그 모세가 태어나기 전 이미 존재했고 살았던 선조가 바로 아브라함이에요. 그런데 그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어떻게 의로 여기셨다? 믿음으로 여기셨다. 그의 믿음을 하나님 받아주셨다라는 거예요. 이게 의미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그 당시 죄인된 인간을 구원하는 데 있어서 유대인들이 그렇게 강조하는 게 뭐였냐면 율법으로 구원을 받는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를 믿어야 되지만 율법도 지켜야 돼. 그래야지만 구원받는 거야 라고 얘기했거든요. 그런데 성경은요, 아니라는 거죠. 이미 그 율법의 의 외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보여주신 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 의가 뭡니까? 아브라함을 통해서 보여주시는 의죠. 믿음의 의입니다. 그러니까 율법의 의보다 믿음의 의가 더 앞서 있다라는 얘기죠. 그것을 포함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은요, 율법 세대의 사람들과 그 율법 이후의 세대들을, 다시 말하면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를 얻게 되어지는, 구원을 받게 되어지는 그 모든 세대들을 통틀어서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하나님을 믿는 모든 자들의 믿음이 조상이 된다라는 거죠. 그러므로 그 뿌리에 근거한 아브라함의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을 따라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보내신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나의 구원자로 믿는 모든 사람들은 구원을 받고 모두 다 거룩한 가지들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예수를 주라고 고백하는 구원받은 로마교회 모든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연합되어진 자들이에요. 다 붙여진 자들입니다. 그런데 로마교회는요, 그 연합을 어떻게 했습니까? 자기 맘 맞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모이고 예배드리고 하게 되어지면 다 뿔뿔이 다 찢어졌죠. 유대인은 율법과 할례가 우리는 정말 소중하다, 이게 전부다, 확신한다 라고 하게 되어지면서 그 확신 속에서 자기들만 모여서 예배를 드렸죠. 이방인들은요, 율법과 할례 때문에 유대인들을 배척을 하게 되어져요. 그리고 이방인들끼리 모여서 예배를 드렸어요. 귀족은요, 자신의 지위와 어울리지 않는 저런 것들하고는 내가 상대하지 않는다라고 하게 돼요. 자기들끼리 모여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영광 받아주시옵소서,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옵소서, 그렇게 예배드렸다고. 노예는요, 노예는 노예들끼리 자기를 무시한다라고 하면서 사람들이 우리를 무시해요. 그래서 그 사람들 피해서 우리들끼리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립시다. 그러면서 노예는 노예들끼리 예배를 드렸대요. 남자는 남자끼리, 여자는 여자끼리, 그렇게 3, 3, 5 모여서 자기들의 마음에 맞는 사람들끼리 예배를 드리는 것이죠. 그러면 그들이 함께 모여 예배 드리게 될 때 그들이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 안 드렸겠습니까? 은혜가 된다고 했겠죠. 왜? 자기들끼리 마음 맞는 사람들끼리 예배 드렸으니까. 그것보다 더 좋은 게 어디 있어요? 저 사람들이 아니면 우리끼리 예배는 얼마나 감사해. 예배하고 하는데. 은혜가 넘치죠. 감사가 넘치죠. 이게 진짜 예배다라고 생각하죠. 그날에 모여서 하나님 앞에 주시는 말씀을 들으면서 아멘해요. 아멘, 아멘, 아멘. 받아들이면서 은혜가 넘칩니다. 감동이 되어져요. 그렇게 좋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서 그들의 모임에 들어오지 못한 사람들은 다 뭐가 돼요? 가십거리가 되어져요. 저것들은 나쁜 놈들이고, 저것들은 쓸모없는 놈들, 저것들은 비천한 것들이고. 그렇게 하면서 무엇을 얻습니까? 자기 자신들의 정당성을 얻는 것이겠죠. 근데 여러분 아십니까? 그게 뭐라고요? 로마 교회의 가장 큰 문제였다고. 그게 다 교회를 찢어버렸다고. 교회는요, 문제가 없을 수 없어요. 사람이 모이는 곳에 왜 문제가 없습니까? 문제가 없으려면요, 다 죽으면 돼요. 죽으면 문제 없어요. 죽은 사람이 뭐라고 하는 거 봤습니까? 문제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부르셨다고요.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부르시고 주님의 몸된 교회로 만드셨다고요. 로마 교회를 그렇게 하나님이 만드신 거예요. 그러면 왜 그렇게 만드셨을까? 다 하나님이 필요해서 부르신 거죠.
다 하나님이 필요해서 부르신 거예요. 이걸 인정하지 못하면요, 정말로 주님의 몸된 교회가, 주님의 몸된 교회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없어요. 주님이 주인 되시는 교회가 있을 수 없어요. 이 세상에는. 내 교회만 있는 거죠. 내 교회만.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지 아십니까, 여러분? 복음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래요. 복음을. 은혜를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누구인가를 잃어버린 거예요. 내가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은혜로 구원받아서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었던 내가 지금 여기 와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감사하고 찬송하고 예배드리는 그런 자리에 설 수 있었던 것은 내가 잘해서가 아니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셔서 내가 선 거예요. 이상하지요? 오랜 신앙생활을 하면 더욱더 그 은혜가 깊어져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왜 정반대로 남을 판단하고 정죄하고 분열시키고 끼리끼리 모이고 하는 것을 만드는 것일까요? 복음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내 복음만 있는 거죠. 그러므로 복음이 들려지지 않으면 누구든지 이렇게 됩니다. 기억하십시오. 복음이 들려지지 않으면 내가 누구인지를 깨닫게 하시는 그 복음에 귀를 기울이지 않으면 누구든지 그럴 수 있어요. 그래서 로마 교회가 그렇게 다 삼삼오오 찢어지고 분열된 겁니다. 그 사람들이 신앙생활 열심히 안 했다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성경에 보게 되어지면요, 그들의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었다라고 했어요. 그 정도로 영향력을 행사했던 교회였어요. 그러니 여러분, 오늘의 이 말씀이 저는 저와 여러분에게 경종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울려주시는 말씀의 경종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들을 살피고 돌아보게 되어지면서 정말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그 은혜를 다시 회복하게 되어지는 그런 역사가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